안녕하세요, 엔보입니다. 제 첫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게임은 티모 조우자로 시작합니다. 첫 creep에서는 레오나랑 골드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creep에서는 벨트를 하나 얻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creep에선 검과 곡궁이 나와줬습니다. 첫 증강은 프리즘입니다. 1번 돌려주고요. 빠르게 정찰해본 결과 대부분 돈 경험치 관련 증강을 먹었네요. 그럼 저는 아이템 증강 먹고 연승 트럭 몰겠습니다. 연운이 나왔네요. 레오나가 가장 강하니 레오나에게 방템 만들어주겠습니다. 검과 곡궁은 거항 만들기 아깝고 하니 다음에 나오는 아이템 보고 처리할게요. 다음 아이템은 지팡이. 아펠한테 넣어 구인수 만들어주겠습니다. 탱커 라인이 부족하니 엎치고 럼블 니코 올려주면서 야스오 팔고 검은 아펠한테 주겠습니다. 가볍게 이겨주고 다음 아이템은 장갑이 나왔습니다. 탱각이 너무 예쁘네요. 바로 아펠리스한테 무대 만들어주겠습니다. 여기도 가볍게 이겨주고 템은 유나라 각 봐주면서 곡궁 먹겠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갑옷입니다. 아이고, 템 많다 많아. 갑옷은 레오나, 곡궁은 아펠 주겠습니다. 다음 상대는 사코 가오리가 있네요. 구인수까지 들고 있고 배치도 따였습니다. 연승은 여기서 끊깁니다. 까비.
이번 파묻힌 보물에서는 연운이 나와줬습니다. 연승은 끊겼지만 피관리를 위해 수맹 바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아, 또 배치 따였네. 그래도 한 방에 안 죽음. 템이 많아서 화력으로 눌러줍니다. 퐁당 퐁당. 이번 파묻힌 보물에서는 검이 나왔습니다. 장갑, 아니 망토구나. 벨트, 또 망토. 바로 크라켄 만들어주고, 그리고 페어 붙여주고, 방템은 바로 저녁갑주 처리해주겠습니다. 검 하나도 야스오 주겠습니다. 3-1 전투도 이겨줍니다. 또 프리즘 증강이 나왔습니다. 유나라 덱을 하려면 팔레까지 가야 되니 돈 증강을 찾아주겠습니다. 오! 투자 플러스 너무 좋습니다. 제가 아직은 약하지 않아서 쉽게 이겨줍니다. 어? 이번 전투도 이겨줍니다. 빵. 망토 개또. 진짜 이성이 붙었습니다. 바로 올려주고, 야스오 팔고 레벨업 쳐서 쉔 올려줍니다. 바로 피바라기도 처리할게요. 계속 이겨주면 좋은데 사막의 비밀 먹은 상대가 3-5라서 아지르를 얻었네요. 심지어 3코 이성 2개라 쉽지 않아 보이지만 풀템 아펠리우스의 활약으로 이겨줍니다. 야스오 이성이 붙어서 올려줍니다. 쉔도 올려주고 아이오니아 신호시켜줄게요. 방템은 모두 쉔한테 주겠습니다. 이번 상대는 짱용 없는 필트오버 리롤 덱입니다. 아직은 짱용이 없어서 화력이 안 나오네요.
그래. 공룡 모셔와. 바이 에코 진짜오 up 미리 눌러주겠습니다. 케넨 사고 아리 사겠습니다. 그리고 오 아이오니아 시너지를 맞추고 갑옷 돌려서 세트템 노려보. 가비 또 이겨주면서 7연승까지. 마지막 증강도 프리즘입니다. HP 1등에 피도 여유가 많아서 어울리는 전투 증강이나 아이템 증강 찾아볼게요. 넘치는 대검은 말 그대로 넘쳐서 패스. 보석용 꽃은 무한의 대검이 이미 있어서 아쉽고, 불꽃 푸른 효과 먹어주겠습니다. 엎치고 세트 해금 포지션으로 만들어 둘게요. 그리고 투자로 쌓아둔 무료 reroll로 유나라 50 타릭 찾아볼게요. Reroll. 비상. 유나라가 한 마리도 안 나왔네. 그래도 상대가 카이사가 아직 없어가지고 풀템 이성 아펠리오스가 찢어. 다시 reroll 치겠습니다. 킨드레드 좋고요. 아지르 팔고 유나라 페어. 일단 템들은 세트.
이기는 거 좋아요. 지팡이 먹고 세트한테 복원 줄게요. Reroll, roll, roll. 50 붙은 거 좋고, 템 빼주고 50한테 다 넣겠습니다. 세트한테도 피바 복원 주고, 푸른알은 잠시 세트한테 넣어두고 붉은 알은 피들스틱 줄게요. 광. 세나 루시안 올려줄게요. 레드 빼주고 거학도 빼주고 블루도 빼서 다 세나한테 주겠습니다. 롤. 유나라 이성 너무 좋아요. 오 아이오니아 밸류 덱은 얼추 맞춰졌고, 이제부터는 배치 보면서 구렉 가겠습니다. 상대는 애니 밸류 덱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제가 이깁니다. 야, 이제는 템이 차고 넘쳐서 마지막으로 세트 아이템 만들어주고 타릭 이속 붙어서 피들스틱 대신 넣어줄게요. 이번 상대는 요즘 0tier 짱용덱입니다. 아, 근데 공룡이 이성이 아니죠? 이러면은 내 친구 짱용은 귀여운 아기 공룡 호이? 잘가. 아, 이번 상대는 10렙간 이성 바론이네요. 아무리 그래도 이거 이기긴 힘들겠지?
오, 오, 아. 아직 오코 이성들이 안 붙어가지고 아직 안 되네요. 넌 좀 이따 보자, 지렁아. 이번 상대는 킨드레드 이성이네요. 아, 세트가 방향이 안 좋아요. 아, 제 앞라인이 먼저 뚫렸습니다. 세나 페어 먹어줄게요. 세나한테 복제기 사용해서 이성 붙여주겠습니다. 나머지 빵템도 타릭한테 더 넣겠습니다. 엎치고 피들스틱 넣어주고 reroll은 다음 턴에 돌려서 세트 찾아줄게요. 와, 상대가 영원한 불안주에다가 작지만 치명적이까지 먹었습니다. 굉장히 세요. 아, 세트가 바로 녹았어요. 공중분해. 아, 앞라인이 제가 먼저 뚫리네요. 빨리 reroll 쳐서 세트 찾아주겠습니다. 롤. 피들스틱 이성 좋고요. 세트 한 장. 롤, 롤. 까비. 킨드레드 떠서 잠가줄게요. 이야, 풀풀풀 판이라 다들 고점이 장난 없습니다. 나이스. 세트가 일을 잘해주고 있어요. 오, 좋아요. 이겨주면서.
Reroll 계속 쳐줄게요. 세트. 아, 세트가 안 나왔네요. 우선 방템을 먹고 50 방템 다시 맞춰줄게요. 그리고 이번 상대는 아까 졌던 바론 이성입니다. 과연 이번에 이길 수 있을지. 아깐 세나 이성이 아니었거든요. 오! 야, 풀템 세나가 정리해줍니다. 저는 이제 세트 이성만 찾으면 되거든요. Reroll. 오! 세트 이성까지. 이러면 오 아이오니아 flex full value 완성입니다. 와, 이번 상대는 영부 유나라 덱입니다. 전투 증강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여기도 상당히 셉니다. 아직 라이즈가 이성은 안 붙었는데요. 그래도 제가 템도 더 많고 고점이 훨씬 높네요. 뻥 컷. 아, 이번 상대 <laughs> 삼성 찍으려다 못 찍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 아이오니아 밸류 덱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